Hi, 이계진짜영어의 이계진입니다. 오늘은 문장 순서 그리고 문장 삽입 이렇게 36번부터 39번까지를 좀 알아볼 건데, 일단 문장 순서랑 문장 삽입에 들어가기 앞서서 중요한 거를 좀 두 가지만 크게 좀 두 가지만 말하고 나머지는 좀 문제를 풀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어떻게 보면 좀 끝말잇기 같은 건데, 어떤 문장의 끝은 어떤 문장의 처음과 이어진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쉽게 설명을 하자면 어떤 문장이 나왔어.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은, 이 문장은 반드시 이 문장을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기 때문에 반드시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지. 선생님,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아니, 없어. 없습니다. 문장 순서랑 문장 삽입은 이게 반드시 성립이 돼야 문제가 되는 거야, 애초에. 아니면 답의 근거가 없기 때문에 내부 뉴스에 실검 뜨고 난리가 날 거라고. 답이 뭐 이중답이다, 삼중 이러면서 문제 무효다 이러면서 그렇게 될 거기 때문에 어떤 문장이 있으면은 그 다음 문장은 요 문장을 설명해주는 말이다. 요거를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칭대명사, 지시대명사 요런 것들에 좀 주의하자. 그리고 기능어구들. 첫 번째, 지시대명사가 뭐냐? this, it, 뭐 that, these, those 이런 거 있죠? 이것, 저것, 그것. 이게 은근히 되게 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 사람을 지칭하는 대명사라는 거지. he, she, they 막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능어구들. 기능어구들은 이제 뭐 however, for example, therefore이나 이런 것들에 좀 주의를 해서 글을 읽으셔야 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좀 세부적인 것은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36번부터 보겠습니다. 전투의 목표. 이게 objective가 객관적인이라는 뜻도 있는데 목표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objection, ion이 붙은 게 바로 반대라는 의미입니다. 반대. 이렇게 쉼표 쉼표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낀 거니까 이렇게 빼라고 그랬죠. 그죠? 적군을 던져버리고 약간 적군을 물리치는 개념이지. 그리고 그를, 그 적을 방어하지 못하는 상태로 만드는 이게 바로 전투의 목표라는 거지. 일시적으로 눈멀게 할 수도 있어. 지휘자와 그리고 심지어 전략가들도 뭐에 눈멀게 할 수 있어? 전쟁의 더 큰 목표에 눈멀게. 그러니까 이걸 못 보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전쟁이란 거는 고립된 어떤 혼자만의 행위가 아니고요. nor은 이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의 유일한 결정도 아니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문장 끝을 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걸 간단히 요약하면은 전투의 목표가 얘네들을 큰 목적을 못 보게 할 수도 있고 전쟁은 고립된 행위도 아니고 유일한 결정도 아니야. 그럼 이제 여기서 A, B, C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틀을 정확히 잡고 쭉 나가야 되는 건데 저는 무조건 B부터 읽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조건. 사실 답이 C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처음에 그럴 수도 있는데 처음에 확실히 모르는 거라고. 어차피 결국에 다 읽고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뭘 읽을지 고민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B부터 읽으라고 말이죠.
근데 물론 너무 대놓고 이제 C인 경우가 있으면은 C부터 읽긴 하는 건데 솔직히 고3 수능 수준에서 딱 보자마자 딱 답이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어쨌든 더 큰 목표를 잃어버리게 할 수 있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B에 뭐가 나오냐면 전쟁의 더 큰 목표라는 말이 여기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어? 바로 나왔네? 바로 B. 이렇게 하는 것도 또 안 돼. 다 읽고 결정해야 돼. 어쨌든 간에 이어지고 있는 듯한 느낌은 듭니다. 항상 정치적 목적을 갖고 있대. 정치적 목적이란 말이 언급되고 있어요. 전쟁의 더 큰 목적은 정치적 목적이래. 아, 여기서 나온 이거를 정확히 언급을 해주고 있네. 그것은 어떤 물리적인 힘의 사용을 초월합니다. 이 통찰력은 이 사람의 유명한 어구에 의해서 포착됐는데 바로 전쟁은 다른 수단으로 정치의 단순한 지속이다. 그러니까 결국 전쟁은 뭐야? 정치야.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 근데 여기에 솔직히 36번은 이래서 쉬운 거지. 여기 정치적으로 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로 올라가 볼게요. 정치적 총체나 실체나 혹은 정치적 실체의 대표자는 여기 꼈네요. 그죠? 그것의 체제상의 형태가 무엇이든지 간에, 이런 말은 솔직히 중요한 게 아니야. 결국 뭘 갖고 있어야 돼? intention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의도. 즉 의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의도는 아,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면 의도가 있어야 되는데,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분명히 표현돼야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분명히 표현돼야 된대. 이런 의도나 의지가. 오케이. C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쪽의 의지. 아, 이거 너무 근데 쉽다 솔직히. 그죠? 전달되어져야만 돼. 적한테. 어느 시점에서 대치 동안에. 대치라는 건 이제 남과 북 뭐 대치하듯이 그런 식으로 어떤 시점에 적에게 전달되어진다는 게 분명히 표현되어진다는 말과 이어지는 거지. 그래서 그것이 does not have to be publicly, 반드시 대중적으로 공공적으로 전달될 필요는 없는데 뭐 답은 이미 나왔습니다. 폭력적인 행위와 그것의 정치적인 의도는 반드시 attribute가 뜻이 뭐냐면 attribute A to B인데 얘가 지금 수동태로 되어 있어서 A에 해당되는 목적어가 빠져나간 겁니다. attribute A to B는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예요. 알겠죠? 한쪽 애에게 탓으로 돌려야 된다고. 그러니까 네 잘못이야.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지. 어느 시점에 대치 동안에 역사는 전쟁 행위에 대해 알지 못해요. 궁극적인 최종의 attribution은 해설지는 귀인이라고 나와 있는데 귀인이 뭐냐면 쉽게 얘기하자면 가장 주된 원인이야. 어떤 행위에 대한 원인. 결국에 궁극적인 원인 없이는 전쟁 행위를 알지 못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답은 어느 거겠어? 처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고 정치적의 연속이다 나오면서 정치로 이렇게 넘어가고요. 근데 이게 의지가 있어야 되고 그 의지가 분명하게 표현되어져야 된다는 이 문장을 뒤에서 받는 게 will로 이렇게 받으면서 요게 이제, 그죠? 요거를 표현해주고 있네요. 답은 BAC back 이 답이겠습니다.
그럼 37번도 후딱후딱 볼까? 전문가들은 밝혀냈고 확인했어. 식별했어. 많은 수의 조치들을, 대책들을. 아, 에너지 효율 증진이란 말이 있네. 그죠? 에너지 효율 증진을 위한 방식을 많이 찾아냈어. 불행히도 근데 얘네는 비용이 효율적이지가 않아. 아, 좀 단점이 있네. 이것은 근본적인 필요 조건이야. 에너지 효율 투자에 있어서. 근데 뭐의 관점에서? 경제적인 관점에서. 다시 말하지만 마지막 문장을 잘 읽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말도 요약을 제대로 해야 되지만 결국은 마지막 문장이 어떤 뒷문장과 이어질 거니까. 그래서 필요 조건이라는 거지. 에너지 효율 투자에 있어서 필요 조건이야. 근데 뭐? 경제적인 관점에서. 아, 이렇게 보니까 ABC 보니까 전혀 모르겠어. 전혀. 여기 뭐 this 하나 있는 거. 이렇게 보면은 진짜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니 A일 수도 있을 것 같고 B일 수도 있을 것 같고 C일 수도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면은. 그러니까 무조건 이럴 때는 시간 낭비하지 말고 멘탈 나가지 말고 정확한 연습한 틀에 맞춰서 풀어라. B부터 읽어라. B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상당한 외부 요인이 있어. Take into account는 고려할. 고려할 많은 외부 요인들이 있어. 그리고 여기에는 마크로가 뭐냐면 님들 마이크로 아시죠? 마이크로가 되게 작은 거잖아요. 마크로는 크다는 의미야. 그러니까 macro economic 하면 거시경제. 그러니까 큰 범위에서 보는 경제라는 거죠. 외부 요인도 있고 거시경제 효과도 있대. 예를 들어서 집합의 수준에서, 그러니까 큰 수준이라는 것 같아. 여기 막 국가 이런 거 나오네. 큰 범위로, 그죠? 국가 에너지 효율 수준을 향상시키는 것은 긍정적 효과를 갖고 있어. 거시 경제적 이슈에. Such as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뭐 에너지 독립, 에너지 의존도, 그리고 기후 변화, 보건, 그리고 국가 경쟁력, 연료 빈곤을 줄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어떤 말이냐면 큰 범위에서 볼 수 있는 게 있다 라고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가 있네. 그럼 앞에 말이랑 반대말이라는 거지. 이러한, 이런 것도 중요해. 이러한 비용, 아 뭐야, 여기 있었네 이거. 여기가 이렇게 이어지는 거네. 그죠? C부터 1. 근데 이게 바로 안 볼 수도 있단 말이지. 읽으면서 풀면 되잖아. 그죠? 그러한 비용 효율성의 계산은 쉽지 않아. 아, 여기 대놓고 너무 나온다. 그죠? 그것은 단순히 개인의 비용을 보고 그것들을 달성된 감소량과 비교하는 것의 케이스가 아니야. 여기 어떻게 나오냐면 아니래. 프라이빗으로 보는 게 아니래. 아, 그럼 뭘로 봐야 돼? 크게 봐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럼 여기서 이제 요렇게 들어가는 느낌으로 들겠네요. A도 읽어볼게요. 그리고는 이제 이어지는 느낌이야. 그냥 쭉, 그죠? 이것은 직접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개인적 수준에도.
아, 그러니까 이게 거시경제적 효과, 외부 효과가 있고 개인적인 수준에도 영향을 끼친다라고 들어가는 거네요. 아, 그럼 답은 C, B, A가 들어가야 맞겠네요. 일단 추가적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뭐 여기 땡땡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솔직히 안 읽어도 돼. 개인적 수준에서 이게 영향을 끼친다. 이것은 B의 내용이겠지. 여기에 어떤 거시경제적 수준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있는데 이게 개인적 수준에도 영향을 끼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는데 에너지 효율 시장은 일자리와 기업 창출을 통해서 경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답은 CBA, C바가 되겠죠. 그죠? C바가 답이겠습니다. 자, 그럼 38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38, 39번 문장 삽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두 가지를 먼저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여기 주어진 문장을 읽고 뒷문장을 유추할 것. 뒷문장은 반드시 앞문장과 관련된 내용이다. 그리고 두 번째, 읽으면서 논리적인 구멍을 찾아낼 것. 뻥 뚫린 곳을 찾아낼 것. 그래서 요 주어진 문장을 넣어보면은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일단 한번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정확하게 아직도 지적하지 못했어. 메디라는 애의 성격을. 왜냐하면은 사악함이 많은 형태를 띠고 있대. 그러니까 나는 아직도 메디의 성격을 잘 지적하지 못한 거야. 그 전까지 많이 얘기했나 봐. 그죠? 왜냐면 사악함이라는 것은 많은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이야. 뒷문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상해봐. 내가 너한테 말해. that이라고. 메디가 나쁘다고 말해. 아마도 너는 추론할 거야. 나의 억양으로부터 혹은 맥락으로부터. 우리가 말하고 있는 맥락과 상황으로부터 that을 추론할 거야. 내가 도덕적으로 나쁘다고 추론할 거야. 게다가 추가적으로 너는 아마도 추론할 거야. that이라는 걸. approve가 승인하다, 인정하다인데 disapprove라면 인정 안 하는 거죠. 내가 인정을 안 하고 있어. 메디를. 혹은 내가 말하고 있는 거야. 내 생각에 너도 그녀를 물타기 하는 거지. 그죠? 그녀를 승인하지 않거나 인정하지 않거나 혹은 비슷해야 된다고. given이란 것은 고려해 봤을 때 라는 의미예요. 전형적인 언어적 관습을 고려해 봤을 때. 그리고 내가 sincere, 진실되다는 점을 가정했을 때. 메디가 나빠. 너는 그래서 그것을 추론할 수 있을 거야. 도덕상 나쁘다는 것을 추론할 수도 있을 거고 맥락과 의미를 봤을 때 너도 그래야 된다고 내가 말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나 너는 얻지 못할 수도 있어. 세부적인 감각은 특정한 유형의 방식에 대한 세부적인 방식이나 어떤 감각은 얻지 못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뭐냐? 메디가 나빠. 그리고 그녀의 전형적인 특정 유형의 방식 등등 특정한 유형의 방식에는 세부적인 것을 갖지 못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은 사람들은 많은 방식으로 나쁘기 때문이야. 대조적으로 만약 내가 메디가 사악하다고 말한다면, 야, 여기 이제 언급이 되기 시작하네. 너는 더 많은 감각을 얻을 수 있어. 그녀의 일반적인 행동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를 더 알 수 있어. 사악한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배드보다는 더 구체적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세부적이야. 여기가 좀 이상하다는 느낌이, 논리적으로 빈칸이 뚫렸다는 느낌이 드는 게 사악한이라는 게 배드보다 구체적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하지만이라고 그러면은 구체적인 말과 반대되는 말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단순하다 이런 말. 근데 여기서는 또 세부적이래. 같은 말이 그냥 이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답은 어느 거겠어요? 4번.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그럼 주어진 문장을 한번 대입해 봅시다. 나는 메디의 성격에 대해서 정확히 지적하지 않았어. 왜? 사악함은 여러 형태를 띠기 때문이야. 여러 형태를 띄어, 사악함이라는 게. 하지만 그럼에도 여러 형태를 뜀에도 불구하고 세부적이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서 뒤에 읽어볼게요. 아마도 메디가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에 대한 더 강한 함축, 여기 함축이라 나와 있죠? 더 강한 함축이 있대. 그러니까 여기서도 메디의 캐릭터에서 정확히 지적하진 않았어. 사악함이 여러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사악함이라고 말하는 걸 하지만 그래도 더 구체적이라는 거야. 왜? 아마도 얘가 누구에 대해서 더 구체적이고 강한 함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겠어요? 4번이겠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게다가 다시 한번 전형적인 일반적인 언어적 관습을 가정했을 때 너는 어떤 감각도 또한 얻을 수 있냐면, 아, 여기도 이제 또한 얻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뭐라고 말함으로써? wicked라고 말함으로써 네가 얻는 거. 그죠? 그리고 요게 1번 얻고 그다음에 또 이것도 얻을 수 있는 거겠지. 뭐 이런 걸 얻겠죠. 답은 몇 번이겠어요? 4번. 이거 어떻게 풀었냐? 다시 얘기하지만은 일단 주어진 문장을 읽어, 어느 정도는. 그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좀 유추할 수 있으면 유추하고, 근데 여기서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마세요. 그러면 약간 고정관념이 씌인 채로 문제를 풀 수 있어. 그러니까 문장을 먼저 여기 읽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어가면서 논리적 허점을 발견해라. 여기서는 but이었어, but. 그리고 구체적인데 또 디테일하대. but이면 반대말이 돼야 되는데 같은 말이 나오니까 여기가 뭔가 논리적 결함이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문장을 여기 한번 대입을 해보니까 많은 형태를 띠기 때문에 메디의 성격을 정확히 지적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사악함이란 게 여러 종류가 있어도 그래도 배드라고 하는 것보단 더 디테일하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39번도 한번 똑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주목해라, 유의해라. 저작권이라는 것은 아이디어의 표현을 다루는 거지. 뭔 아니야? 아이디어 그 자체는 아니야. 표현을 다루는 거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아이디어 그 자체보다는 표현이라는 것에 좀 중점을 맞춰가면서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논리적 결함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디자이너들은 draw on이라는 것은 이용하다, 뭐 의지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들의 디자인 경험을 이용해요. 새로운 프로젝트에 접근할 때. 이것은 포함해 그들이 알기에 work 삽입절이네요. 효과가 있다고 알고 있는 이전 디자인의 사용을 포함해. 짝대기는 즉이라고 해석해주면 되세요. both A and B네요. 그들이 그 자신이 만들어낸 디자인일 수도 있고 여기 those는 요 디자인을 받겠죠? 다른 사람이 만들어낸 것일 수도 있어. 디자인일 수도 있다 이거죠. 다른 사람의 창작물은 종종 스파크는 불통을 튀긴다. 파작하면서 뭔가를 만들어낸다. 영감을 불러주다. 뭐 이런 말이에요. 여기 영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떤 영감이냐? 새로운 생각이나 혁신을 이끄는 그런 영감을 촉발합니다. 불러일으킵니다. 이것은 잘 알려져 있고 이해가 돼. 그러나 아이디어의 표현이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 표현. 아이디어의 표현이 저작권으로 보호돼. infringe는 여기 침해하다라고 나와 있죠? 그 저작권을 침해하는 사람은 법정으로 끌려가서 기소될 수도 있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예를 들면은 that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 수많은 스마트폰이 있어. 비슷한 기능성을 가진. 아, 스마트폰은 많아. 근데 이것이 저작권의 침해를 나타내거나 대표하진 않아. 왜냐하면 아이디어가 다른 방식으로 표현됐기 때문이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아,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표현이 나오네요. 선생님, 그럼 답이 3번 아닙니까? 아니지. 왜? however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저작권이 아이디어의 표현을 커버시켜준다. 있는데 그러나라고 나오면은 이게 아니라는 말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아이디어의 표현이란 말이 시작이고 그 다음에 예를 들기 전인 4번이 답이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3번 아니면 4번이잖아. 표현이라는 말이 이쪽에 나오는데 근데 여기 3번은 그러나 때문에 안 돼요. 왜냐면 여기 들어가면 반대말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창작물을 이용하는 것은 잘 알려져 있고 이해가 돼. 근데 아이디어의 표현을 뺏기는 건 안 돼. 요 말이 여기 언급이 되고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의 예를 들고 있어요. 그래서 답은 몇 번? 4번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능 문제를 굵직굵직한 것들을 다 풀어봤는데 다음 시간부터는 수능 말고 조금 더 기본을 다루는 그런 영상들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